프리미엄 차트 04 UTC 핫 시그널은 L2와 RSI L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. 0.00165557 고야라인을 돌파하여 상승 가능성이 큽니다. 0.00121473 기준 아래로 내려가면 손절을 추천드립니다. 잭 시그널은 S3와 RSI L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. 29.8633 고야라인을 돌파하였으며 하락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31.9766 기준 위로 올라가면 손절을 권장합니다. API3 현재 시그널은 L2와 RSI L 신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1.31744 고야라인을 돌파하며 상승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러나 1.27106 기준 아래로 하락 시 손절을 권장합니다. 릿 시그널 L2와 RSI L 신호 확인. 0.535266 고야라인을 돌파, 상승 가능성 큼. 0.511830 기준 하회 시 손절 추천.